해주셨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 어, 찍기 좋게 한번 서볼까요?
찍기 시작하셨어.
저희 그 양팔 간격 좌우로 병아리 나란히. 예. 아시죠? 다들.
이해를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붙을 수가 없으니까.
네, 이렇게 조금 거리를 두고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면.
안녕.
다 같이 안녕 해볼까요? 안녕. 자, 오불. 아, 오불 맞죠? 오불 맞죠, 여러분?
오불이요?
좌측.
아, 좌측이요. 네. 그 다음에 우측. 자, 그 다음 이 층.
이 층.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아, 이렇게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 정면. 정면으로 한번 보고 우리 저희 뭐 어떤 포즈 같은 게 있을까요?
러브.
러브?
예.
어, 그런 포즈?
러브. 러브.
러브.
네. 러브. 네. <laughs>
아, 네. 대박. 그리고 약간 좀 파이팅 있는 걸로 해서 코로나 저리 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리 가.
어때? 이렇게? 코로나 저리 가!
가!
가.
가!
가! 가라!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좋아요. 저희가 어, 계속 뭐 찍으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한 가지 안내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저희 한다 콘서트에서는 함께 한다를 취지로 어, 그 수익금의 일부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 기부하려고 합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돼서 지금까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한국의 아동 관련 엔지오 단체인데요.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북에 보시면 그 맨 뒤에 보시면 어, 페이지에 후원 광고도 있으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콘서트의 대단원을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배우분들의 오늘 콘서트에 대한 소감 한마디씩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음,
끝에 계신 노윤 씨부터.
네, 끝에 계신 노윤 씨부터.
네, 노윤입니다.
어, 어?
좋아요.
나하나 배우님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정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어, 저희도 안전에 유의하면서 콘서트 진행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그래도 너무 어려운 발걸음이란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잊지 않고 진짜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집까지 돌아가고 <laughs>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수익금도 잘 어, 어려운 게 기부도 잘 하고 이렇게 해갖고 너무 즐거웠어요. 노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나하나 배우님이셨습니다.
아, 네, 어, 뭐 코로나 관련 얘기는 뭐 많은 분들께서 이제 해주실 거고, 그리고 또 하, 하셨을 거고, 많이 들으셨을 거고, 어, 하루빨리 어, 좀 이런 그 힘듦이 모두에게 좀 다 벗어 던지는 날이 얼른 찾아왔으면 좋겠고요. 네, 어, 오늘 오프닝 그 이제 오프닝 곡을 듣는데 이제 오버추어라고 하죠. 이제 오버추어를 듣는데 이렇게 너무 익숙한 노래들이 나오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음, 오픈 그 오버추어에 나왔던 이제 테레즈 라켄이라는 작품과 머더러라는 작품 두 개 다 <clears throat> 제가 공교롭게도 이제 같이 하게 이렇게 참여하게 된 작품이었는데, 그만큼 이제 어, 어 이렇게 한다 한다라는 이제 그 회사와 컴퍼니와 이렇게 연도 깊고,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동생들 다 동생이네?
네, 형.
어, 그러네.
네, 형.
다 동생들만 있는 경우가 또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네, 갖고 좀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동생들이어서 이렇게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네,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좋은 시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석진 배우님이셨습니다. 네, 강채영 배우님.
네.
어, 네.
어, <clears throat> 이제 앞에 두 배우님도 그렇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어려운 발걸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어, 여기 자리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코로나 빨리 이겨내서 다음에는 좀 더 눈도 맞춰가고 이렇게 더 소통하면서 무대를 꾸며나갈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어, 정말 감사합니다.
강채영 배우님이셨습니다.
어, 일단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요. 일단 무대가 정말 많이 소중한 요즘인 것 같은데 이렇게 정말 덕분에 연말에 이렇게 좋은 기억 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기억으로 어, 이제 앞으로 있는 시간들도 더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진우 배우님이셨습니다.
네, 어, 너무 다 좋은 말씀 해주셨고 방금 음, 말씀하신 것처럼 예, 앞으로 이제 어쨌든 조금 쉬어야 하는데 그 시간 동안 오늘의 이 기억을 가지고 예, 무대의 소중함을 가져가면서 잘 방역 철저히 하다가 쉬어서 쉬다가 좋은 또 무대에서 만날 수 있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노윤 배우님이셨습니다. 네, 어, 저는 오늘 콘서트를 하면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다는 거에 대해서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사실 제가 오늘 오프닝을 할 때, 음, 많이 떨렸어요. 뭐 지금도 떨고 있지만. 근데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 정말 엠씨를 처음 봐가지고 오늘 제가 좀 미흡했거나 <laughs> 아니면 좀 서툴었다면 네, 이쁘게 봐주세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했어요.
<laughs> 오늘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 챙기시고, 어, 항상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세요. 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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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함께 한다 공연에 같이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제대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이 준비한 이 시간들이 여러분께 즐겁고 아름다운 추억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기지만 모두 함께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곧 다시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 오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노윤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다 콘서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오.
땡땡 시리즈, 아니, 땡, 아니, 아니, 땡땡 한다 시리즈. 우리는 이번에는 함, 아니,
뭐뭐 한다.
오.
함께 한다였죠.
네.
다음은 뭐가 좋을까요? 약간 예시를 들자면
예시를 들자면 함께 한다 했으면 뭐, 어, 뭐가 좋을까요? 뭐 같이 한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한다 프로덕션 인스타그램이나 <laughs> 트위터 계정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도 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고자 하니 우리 내년에도 꼭 다시 건강하게 만나기를 희망합니다. 저희들도 항상 그 자리 그대로 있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저희 출연진 모두가 한마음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부르고 싶은 노래지만 사실 지금 같이 부를 수가 없기 때문에 속으로 함께 불러주시고 어, 박수 쳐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뭐 발로 이렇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관객분들도 신나게 한번